최근 일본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죠. 바로 아베 전 일본 총리가 총격을 당해 사망하는 일이 발생한 것인데요. 이는 일본의 허술한 경호체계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라 일본인들로 하여금 더욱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국에서 보여준 모범적인 경호가 재조명되면서 일본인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 이들은 왜 일본은 한국처럼 할 수 없는가? 한국의 경호원을 당장 일본으로 귀화시켜라 등의 격한 반응을 보이며 분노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아베의 사망 이후 일본인들이 굉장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아베가 사망한 것보다도 다른 이유 때문에 몹시 화가 난 것 같은데요. 일단 사건 이후 중국의 태도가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클럽에서 아베의 죽음을 축하하고 몇몇 상점에서는 아베 사망 기념 1+1 행사를 한다는 현수막을 거는 등 꽤나 파격적인 행보를 이어갔는데요. 이에 한술 더 떠 아베 총격범의 피규어와 티셔츠를 제작해 판매하는 등 일본을 향한 강도 높은 도발이 계속되고 있어 일본인들의 공분을 산 것이죠. 하지만 일본인들을 무엇보다도 참을 수 없게 만드는 점은 경호 수준에 대해 한국과 비교되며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고 있다는 점인데요. 지난 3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소주병 테러를 당했을 당시 한국의 경호팀은 소주병이 투척되자마자 손과 발로 소주병을 막으며 십수명의 경호원들이 일사불란하게 박근혜 전 대통령을 경호했죠. 이는 전 세계적인 극찬을 받았던 그야말로 교과서적인 경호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일본은 그깟 경호가 무슨 대수라며 허세를 부리다가 막상 일이 닥치자 어처구니 없는 경호로 요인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베 전 총리를 경호하던 인원들은 일본 내에서도 최고의 경호 조직으로 꼽히는 도쿄 경시청 소속 경호과 통칭 SP라고 하는데, 이렇게 일본의 자랑이었던 SP가 실전에서는 아마추어만도 못한 모습을 보였는데, SP는 경호의 기본인 사주경계를 전혀 하지 않아 범인의 뒤에서의 접근을 허용했고, 첫 번째 격발 이후 총격 소리에 SP들은 몸을 움츠릴 뿐 전혀 아베를 보호하려고 하지 않았죠. 멀뚱히 뒤돌아서서 무슨 일인가 쳐다보는 이들은 민간인의 행동과 전혀 구분이 안 갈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격발 후에도 SP들은 전혀 아베를 감쌀 생각을 안 했고, 아베가 피격당하고 나서야 부랴부랴 방탄막을 꺼내려고 했죠. 하지만 처참하게도 이들은 방탄막을 펼치지도 못했는데, 이들은 방탄막의 지퍼도 열어놓지 않은 채로 대기했고 그것도 모른 채 억지로 방탄막을 열려고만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 경찰청은 아베라고 외치며 일본도를 든 채로 뛰어오는 상황만을 가정하고 연습했기 때문에 이런 특이한 상황에서의 대응이 늦었다라며 다소 황당한 대답만을 했고, 심지어 몇몇 일본 언론들은 아베 피격의 근본 원인은 한국에 있다며 어처구니 없는 보도를 하기도 했죠.
하지만 요즘 같은 글로벌 시대에 이러한 날조는 더는 통하지 않습니다. 최근 요미우리 신문에서 지난 3월에 있었던 소주병 사건에서 보여준 한국의 경호팀의 모범적인 대응을 재조명하며 자성의 목소리를 냈는데요. 한국의 경호팀은 소주병이 내던져지자 불과 2초도 안 되어 십수명의 경호원이 빠르게 달려와서 2중 3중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둘러싸고 방탄막을 펼치는 모범적인 대응을 했고, 이는 아베의 경호팀과는 매우 대조적이라고 논평했습니다. 이어서 경호원의 역할은 용의자 체포가 아닌 요인의 안전확보인데 일본 경호팀은 첫 번째 총성 이후에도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았고 두 번째 총성 후에도 범인을 쫓은 점은 굉장히 미숙한 대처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의 이 보도는 삽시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가 많은 외국인들의 공감을 샀고 아베 사망이라는 대사건에서 다소 뜬금없이 한국이 전 세계의 칭찬을 받는 상황이 펼쳐진 것입니다. 일본인들의 입장에서는 그렇게나 일본의 치안이 좋다고 떠들어댔는데 자신들의 전 총리가 느닷없이 피살당하고 이 점을 중국에 조롱당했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한국과 비교하며 한국을 치켜올려주니 그 고통은 배가 된 것이죠. 그렇다면 한국의 모범적인 경우와 비교되는 일본의 상황에 대해 일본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이 기사의 댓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치안이 전 세계 1위라던 멍청이들은 어디 간 거지? 대낮에 전 총리가 무참히 당하는 나라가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가? 치안은 한국이 1위입니다. 일본은 브라질 같은 나라를 라이벌로 삼아야 하지 않을까요? 이번 사건 이후에 한국의 경호체제를 참조해서 우리의 체제를 대폭 수정한다고 들었습니다. 아무리 한국이라도 그들의 우수한 점을 배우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한국의 경호원을 돈 주고 데려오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난한 한국에서가 아닌 일본에서 2배 이상의 월급을 받는다면 그들도 만족하며 기꺼이 일본행을 택할 것입니다. 한국에서의 사건은 그냥 소주병일 뿐이었습니다. 그들도 실제 총이었다면 절대 대처할 수 없었겠죠. 총이냐 소주병이냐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사건이 일어나고도 한국의 경호원은 2차 테러에 대비했고 일본의 경호원은 가만히 구경만 했다는 점이죠. 일본의 겁쟁이 경호원이 총소리인 것을 직감하고 두려워서 뛰어들지 않은 것입니다. 사무라이 정신을 잊은 겁쟁이 일본인들의 미래는 한국의 식민지가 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일본 경호원은 왜 이렇게 약해 보이는 거죠? 그들이 정말 일본의 엘리트 경호원이 맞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일본의 경호원이 초등학생 같다면 한국의 경호원은 대학생 같습니다. 일본은 역시 한국에 안 되나 보군요. 경제도 따라잡혀 문화는 이미 진작에 KO였죠.
이제는 경호까지 비교되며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고 있네요. 정말 선조들을 별낯이 없습니다. 요즘 들어 드는 생각은 진지하게 한국으로 이민을 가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도저히 일본에 좋은 미래가 펼쳐질 거라는 생각을 갖기 힘들거든요. 다들 한국의 경호체제를 지나치게 고평가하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흉기를 든 괴한에 의해 얼굴을 베인 적이 있습니다. 그들 또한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일본 사회당 당수 아사누마 이네지로가 괴한의 일본도에 무참하게 당한 것을 잊지 마세요. 심지어 그는 사망까지 했습니다. 혐한의 정신이 팔려서 현실을 보려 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솔직히 마음먹고 암살을 시도하면 그 누구라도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경호팀은 분명 아베 씨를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점이 중요하죠. 뭐 애초에 일본은 한국에 안 됐었다고 생각합니다만 그래도 씁쓸하군요. 저렇게 사방이 뻥 뚫려 있는 곳에서 연설을 하다니 일본 관계자는 제정신입니까? 일본이 이렇게 정신을 차리지 않으니까 한국에도 밀리는 후진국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동의합니다. 교차로 한가운데에서 감귤 상자 위에서 연설을 하다니요. 아베 씨는 동네 장기자랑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일본은 대체 뭐라고 있단 말입니까? 한국과 일본을 비교하는 것은 잘못되었습니다. 일본은 평화로운 데 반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아버지 때는 북한군의 암살부대가 청와대 근처까지 오곤 했죠. 즉, 한국의 경호가 우수한 건 당연한 거란 말입니다. 혼자 60년 전에 살고 있군요. 대단합니다, 일본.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